자, 캐드 실행시키시고, 전 시간과 마찬가지로 그 파일에 새로 만들기죠. 새로 만들기 하셔가지고 A3 요거 도면 템플릿 불러오시면 되겠고, 자, 오늘은 이제 치수 관련된 걸 이제 배울 거예요. 치수. 치수는 뭐 명령어를 입력하든 아니면은 이 아이콘 명령어를 이용하든 간에 뭐 어차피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치수는 뭐 간단해요. 사실 어렵진 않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치수 설정하는 게 중요한데, 치수 설정이라는 거는 단축키 D를 치시면 돼요. D 엔터. 단축키 D 엔터를 치시게 되면 이게 치수 스타일 관리자 뜨거든요. 요거를 좀 세팅을 좀 잘 해주셔야 돼. 요게 좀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여러분들 command 창에다 D 엔터 치시게 되면 요 창이 뜰 겁니다. 자, 왼쪽에 보시게 되면 스타일이 있는데 그 ISO-25가 있고, 그 다음에 스탠다드 영문으로 써 있고, 그다음에 주석 써 있죠. 총 3개가 써 있는데, 거기에서 ISO만 쓰시면 돼. ISO. Standard 쓰지 마시고 절대 그 ISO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새로 만들기라고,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4번 ISO 20라고 써있는데 여기다가 본인이 좋아하는 글자를 집어넣으세요. 뭐 1이든 2든 편한 걸로 하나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시작은 여기 보시게 되면은 ISO 25, 그 다음에 전체 치수 개념으로 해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되셨으면은 계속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뭐냐? 선의 굵기를 맞춰 주셔야 되는데, 이 치수선의 선의 굵기는 0.25예요. 그럼 0.25라는 거는 우리가 어떤 색상을 쓰냐? 빨간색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보시게 되면 선이 있는데, 선 페이지. 이 선 페이지의 색상을 다 빨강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빨강. 위에 치수선이고 치수 보조선이 있어요. 둘 다 빨강. 빨강, 빨강으로 빨간색으로 다 맞춰주시고, 그럼 오른쪽 미리 보기가 뜨죠? 거기에 보면은 색상이 다 빨간색으로 바뀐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당 손대지 말고. 다른 것들은 굳이 손대실 필요는 없어요. 당장. 진짜 정 뭐 도면 크기가 현저하게 작거나 아니면 크거나 하지 않는 한 요건 손 안 대셔도 됩니다. 색상만 입혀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기호 및 화살표 가셔야 돼요. 기호 및 화살표. 화살표는 일반적으로 닫고 채움으로 써요. 닫고 채움. 닫고 채움으로 좀 바꿔주시고, 여기서는 화살표 크기만 유심히 잘 보시면 돼요. 화살표 크기. 그러니까 이 화살표 크기라는 거는 어떤 개념이냐면, 내가 그리고자 하는 도형이 예를 들어서 커요. 뭐 가로가 400에 세로가 200 정도 된 도형을 그릴 거예요. 이때 치수를 기입을 할 때 이 삼각형 기호는 커야 돼요. 그때는 값을 뭐 대략 뭐 4.5 아니면 뭐 5 아니면 4 이 정도에서 맞춰서 이제 키웁니다. 크기를. 그래야지 이게 보여요. 화살표 크기가. 근데 내가 도형을 큰 걸 그리는데 화살표 크기를 예를 들어 1로 했다. 반대로 작게 줄였다. 그러면 이 치수선을 뽑았을 때 화살표 크기가 진짜 점으로 보여요. 점으로. 거의 티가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차이점이 있으니까 그걸 좀 맞춰주시면 되고, 반대로 내가 그리는 도면이 4에 2다. 엄청 작죠? 이게 도형 사이즈. 이럴 때는 마찬가지로 화살표 크기를 줄여주셔야 돼. 그래야지 화살표 크기가 이렇게 크게 안 나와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도형 크기가 작을 경우에는 화살표 크기가 엄청 크게 나옵니다. 지금 현재 이 값으로 되게 되면. 그래서 그런 거를 조절만 해주시면 돼요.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중시 표식은 안 쓰는 걸로 합니다. 여기 중간에 있는 이렇게 중시 표식 없음, 중시 표식 없음으로 해주시고, 이렇게만 또 세팅해 주시면은 뭐 다른 건 손대실 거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문자로 갑니다. 문자는 우리 그 MT 명령어 할 때 배웠죠. 간단하게. 여기서 이제 문자를 세팅할 수가 있어요. 그 문자 세팅은 어디서 하냐면, 그 문자 스타일 가셔가지고 스탠다드라고 써있는 그 명령어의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점점점이 있어요. 점점점 눌러주시면 되겠고, 거기서 이제 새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새로 만들기 들어가 가지고 마찬가지 여기도 뭐 문자 1 이렇게 해서 스타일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문자 1이 만들어졌죠? 여기에 세팅 들어가야 되는데, 최근에는 그냥 굴림체 쓰시면 돼요. 굴림체를 쓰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그 전에는 굴림체 말고 주로 뭘 썼냐면 로만손이라는 그 글꼴을 썼어요. 로만손. 여기서 로만 쓰라고 써 있는데, 로만손은 그냥 간단하게 R 눌러주면 R. 영문자 R. 한글 말고 영문자 R. 자, 영문자 R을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에 보시게 되면 ROM으로 시작하는 RO, ROMANC, ROMAND, ROMANS 이렇게 쭉 있거든요. 거기에 로만손이 이제 ROMANS라고 DX, S로 끝나는 거 있죠. S. 그걸 잡아주시면 돼요. 이게 옛날에 주로 잡았던 방식이에요. 저도 이걸로 배웠어요. 저 초창기 때 배울 때는. 그래서 예전에 배웠던 그런 그 버릇이 있는 분들은 다 이거를 주로 쓰고, 요즘은 뭐 폰트, 그러니까 글꼴은 그렇게 뭐 편한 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이 로만스 같은 경우는 큰 글꼴도 세팅이 가능한데 큰 글꼴을 체크하시고, 이 큰 글꼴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 여기도 설정이 가능한데, 여기는 어떤 걸 쓰냐면 W로 시작하는, 자, W를 누르시게 되면 총 4개, 자, 4개가 뜨는데 그 중에 제일 작은 글자가 있어요. WHGTXT라고. 제일 작은 글자, 제일 그 글자량이 적은 거. WHGTXT. 밑에서 세 번째 줄에 있네요. 걔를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아주시고, 적용. 그러면은 이제 문자 1에 이렇게 이제 세팅이 된 거죠. 글꼴이랑 큰 글꼴 두 가지가. 그럼 다 됐으면은 닫기 눌러서 나와주시고, 여기 문자 스타일 스탠다드를 문자 1로 바꿔주시면 돼요. 문자 1. 그리고 문자 색상은 노란색으로 잡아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문자 높이가 있죠. 문자 높이도 얘도 똑같은 개념인데, 이 문자 높이랑 화살표 크기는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화살표 제가 얘기해 줬죠. 도형이 클 때는 화살표 크기를 키웠잖아요. 뭐 4, 4.5 사이로. 그럼 거기에 맞춰서 글자 크기도, 문자 높이죠. 문자 높이도 늘려주시면 돼. 키우시면 되고, 반대로 도형이 작을 경우에는 화살표 크기를 줄인다고 했죠. 뭐 1 정도까지 줄일 수 있는데, 뭐 더 줄일 수도 있고 더 작게. 그럼 맞춰서 저 문자 크기도 거기에 맞춰 줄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비율적으로 되게 이쁘게 나와요, 도면이. 근데 저걸 안 맞춰주면은요, 가끔 도면을 보면 그런 도면이 있어요. 어라? 도형에 비해 글자가 되게 커 보이네. 제가 여러분들한테 연습 도면으로 나눠줬던 도면들 중에 은근히 글자가 큰 게 있을 거예요. 간혹 보면. 그거는 이 비율을 안 맞춰줘서 그래요. 요거만 맞춰주시면은 된다. 이렇게 해서 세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다른 거는 지금 손댈 건 없어요. 다른 건 손댈 거 없고, 그 다음에 문자 정렬인데, 문자 정렬은 ISO 표준 아니면은 치수선의 정렬 둘 중에 하나를 씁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치수선 정렬이 난 것 같아요. 요거를 좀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른쪽에 있는 맞춤 1차 단위, 대체 단위, 공차는 여러분들 다음 주 시험 끝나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써먹을 것들이에요. 이거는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공차라든지 뭐 다른 기타 여러 가지 옵션을 설정할 때 요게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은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현재 그리고 있는 도면 수준에서는. 여기까지만 이제 맞춰주시면 되겠고, 다 됐으면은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1번에 세팅이 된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ISO 25 1 이렇게 왔다 갔다 선택에 따라서 바뀌죠.
다 됐으면은 얘를 1번을 선택해 주시고 현재로 설정해서 닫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이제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여기 치수 툴바 있죠? 우리 여러분들 치수 툴바 만들었던 거. 치수 툴바는 만약에 없으면 끄집어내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AutoCAD에 가셔서 여기 맨 하단에 보시게 되면 치수라고 있죠? 요거에 체크되어 있으면 되고, 그럼 치수 툴바가 나와 있는 거고, 이 치수 툴바의 맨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설정한 요 창이 있어요. 얘를 눌러가지고 잡아주시면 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이 도형을 하나 그렸어요. 이렇게. 근데 그전에는 다 이런 식으로 지금 치수를 뽑아서 기입을 했죠. 여러분들 이제 하신 분들은 이렇게, 그죠? 그러면은 이제 그 전에 치수 뽑아놓은 것도 얘를 선택해주고 요걸로 바꿔주시면은 바뀌기 적용이 돼요. 그래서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해서 표기가 되고, 그 다음에 화살표 크기, 그 다음에 문자 높이, 그 다음에 전체적 비율. 도형이랑 이 화살표 크기와 문자 높이가 어느 정도 비율이 맞아야 돼요. 어느 한 부분이 특이하게 크거나 작으면은 나중에 도면 보기가 좀 불편합니다. 그 정도까지 해서 치수를 기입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치수 기입을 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변경된 값으로 해서. 그리고 그 전에 치수 기입된 거는 선택하고 이걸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적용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 치수 기입은 이렇게 치수선과 치수 보조선은 빨간색, 그 다음에 문자는 노란색으로 해서 표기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1차 이제 그 치수 관련된 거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지시선을 뽑을 건데, 지시선은 주로 언제 나오냐면, 그 여러분들 그 C, 그 모따기 있죠? chamfer, CH에서 모따기를 진행했을 때, 여러분들 캐드 시간 말고 CNC 선반 시간에 아마 이런 형상을 많이 봤을 텐데, CNC 선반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화살표로 해가지고 치수 기입돼 가지고 C1, C2, C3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거를 이제 한번 또 작업을 진행을 할 건데, 근데 그거를 왜 알려드리냐면, 현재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이 명령어 창에는 그 기능이 없어요. 신속 지시선 기능이. 그래서 우선 그 명령어를 사용하려면 명령어를 끄집어내야 되는데, 끄집어내는 거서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 자, 끄집어내는 거부터 할 겁니다. 자, 끄집어내는 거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제 진한 회색 창 있죠. 진한 회색 창에 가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요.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 맨 하단에 사용자와 있죠. 사용자와를 체크합니다. 맨 하단에 사용자와 체크됐죠? 사용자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중간쯤 말고 위에서 세 번째 줄에 보시게 되면 모든 명령만이라 써 있을 거예요. 모든 명령만. 확인됐죠? 그 모든 명령만 눌러가지고 치수라는 단어를 클릭하세요. 치수.
자, 모든 명령만을 치수라는 단어로 바꿔주십니다. 그러면 거기에 보시게 되면 하단에 밑에서 세 번째 줄에 치수, 지시선이라는 게 두 가지 단어, 치수와 지시선 있죠? 그러면 치수 지시선을 이제 여기다 꽂으시면 되는데, 꽂는 방식이 되게 간단해요. 얘를 드래그해서 잡아 끌어가지고 갖다 꽂으시면 돼요. 이렇게 꽂으시면 들어갑니다, 안으로. 그리고 난 빼내고 싶다 그러면 역으로 이렇게 잡아서 거꾸로 빼내시면 없어져요. 이렇게 해서 요 명령을 갖다 꽂으시면 된다. 꽂았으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밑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밑에 확인 버튼 여기. 이 확인 버튼이 안 보이시는 분들 간혹 있어요. 화면이 작을 경우에는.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캐드를 실행시킬 때 이 아이콘 명령어가 나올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제 다른 PC에 가가지고 캐드 하실 때 이 지시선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없으면 이렇게 끄집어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누르시게 되면, 자, 신속 지시선을 누르시게 되면 밑에 설정창이 떠요. 첫 번째 지시선 지정, 그 다음에 또는 설정, 설정 명령어 눌러주시고 또 S 엔터. 이렇게 이제 창이 뜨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맨 마지막 거 부착 페이지 가셔가지고 맨 아래 행의 밑줄을 체크하세요. 여기 요걸 체크하셔야 돼요. 다른 거는 굳이 손댈 거 없는데 얘만 체크하시면 돼요. 세 번째 페이지에 있는 부착, 그 다음에 맨 아래 행의 밑줄 체크 확인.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게 어떤 기능이냐? 자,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시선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문자를 이제 기입해 주고, C10이었어요, 여기. 그러면은 이 문자 밑에 밑줄이 가져 있죠? 빨간색 줄이. 여기 자동으로 생겨요. 원래 일반적으로 이 명령어는요, 원래 밑줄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일반적으로 이제 표기하게 되면 똑같은 방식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나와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방식인데, 여러분들이 도면을 보시게 되면 대부분 이 방식으로 이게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옵션에서 설정을 해줘야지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우선 치수 지시선을 설정할 때는 꼭 S에 가셔가지고 요거 밑에 맨 아래 행의 밑줄을 체크해 주시고 확인. 자, 다 됐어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ESC 명령어 눌러주시고 신속 지시선 명령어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그 다음 아무데나 한 점 찍어요. 한 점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움직이면은 직교 모드 푸시고 F8번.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화살표를 끄집어낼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을 찍어요.
찍었죠? 그러면 또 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거를 또 계속 찍는 거 아니에요. 찍는 게 아니고 딱 두 번만 찍습니다, 찍는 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신속 직선 눌러주고, 한 점 찍고, 두 번째 점 찍고, 그럼 끝이에요, 여기까지. 바로 엔터 세 번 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그래, 문자를 입력하는 창이 떠요. 거기다가 C10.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입력이 된다. 근데 이제 이거를 안 알려드리면 대부분 어떻게 그리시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C10 이렇게 입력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선배 기수들이 이렇게 했어요, 예전에. 그래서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잘못된 방식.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두 번에. 포인트 두 번 찍고 엔터 세 번. 그렇게 해서 치수를 기입하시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명령어는 요거 쭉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미지 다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요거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나눠주고. 캐드에서 치수 기입할 때는 단축키를 잘 안 써요. 근데 이제 그중에 대표적인 것만 간혹 쓸 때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만 지금 끄집어낸 거예요. 그래서 주로 이제 캐드에서 치수 기입할 때 툴바를 많이 활용하고, 툴바에 있는 명령어를 많이 활용하고, 여러분들이 뭐 굳이 제가 설명 안 하더라도 웬만한 건 다 아실 거예요. 먼저 기본적인 그 직선에 치수 기입하는 거는 여기 선형 치수. 단축키 뭐라고 써있어요? 단축키는 DLI. 그 DLI 치시게 되면 이 선형 치수를 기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로, 세로 치수를 기입할 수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DLI 치시게 되면은 똑같이 치수를 기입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 여기서는 정렬 치수라고 나왔는데, 정렬 치수라고 이제 두 번째 거. 정렬 치수 같은 경우에는 대각선 같은 거, 이런 거에다 치수 기입할 때 쓰는 거죠. 단축키는 DAL이고요. 마찬가지로 끝점과 끝점을 찍어서 치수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호 길인데 이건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세로좌표 이것도 넘어갑니다. 이것도 뭐 당장 쓸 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쓰는 게 원호랑 직경, 그러니까 반지름과 직경, 지름이죠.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3점호를 하나 그려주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반지름, 단축키는 DRA죠. DRA 치시고 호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제 반경값 들어가는 거죠. 마찬가지 지름도 똑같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얘는 똑같은 그 반지름 기입인데요. 얘는 이제 호가 클 경우, 원래 이 반지름 치수는 특징이 뭐냐면, 제가 이제 어제 도면 중에 그런 도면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도면 분석할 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 이 호 같은 경우 있잖아요. 치수를 기입을 할 때 보시게 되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호가, 자, 이 호가 이제 딱 표기될 때, 이거 지지선이죠. 치수 보조선과 이 지지선이 이 끝점이 있는 이 끝점이 이 원호의 중심선부터 뻗어나와요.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되셔야 될 부분인데, 그러니까 이 원 또는 이 호의 중심점을 알고 싶을 경우에는 이 치수선을 보시면 돼요. 이 치수선이 시작되는 점이 그 원호의 중심점이다. 그거를 좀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근데 이제 두 번째 있는 요 호는 그 개념이 없는 거죠. 얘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심점부터 시작을 안 해요. 끊어져서 시작돼요. 이런 거는 주로 이제 R이 클 경우에는 중심점이 쭉 밑에 있을 거 아니에요, 아래. 맨 아래쪽에. 그래서 그때 불편하니까 이제 잘라서 쓰는 개념입니다. 이것도 사실 많이 쓰지 않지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지름. 지름은 DDI죠. DDI 치셔가지고 마찬가지로 지름을 뽑아주시면 되겠고. 잠깐만요. 근데 글자. 자, 여기 잠깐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름 표시할 때 이 치수 기호가 안 뜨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이게 사각형이 뜬다는 거는 파이가 안 뜨는 경우거든요. 그럴 경우에 지금 뭐가 문제가 있냐면, 얘를 선택했을 때 지금 어디에 한쪽에 뭔가 이 조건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보시게 되면 특성창이 이제 치수 특성창이 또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좀 스탠다드 잡혀있죠, 지금. 여기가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뭐가 하나 지금 옛날 걸로 잡혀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거 찾아가셔야 되고, 이거를 다시 바꿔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고, 혹시나 저는 이거 설정했는데 제대로 안 먹네요 그러면은 뭔가 이제 그리실 때 이 특성창 중에 뭐 하나가 이제 옛날 걸로 잡혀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거 좀 잘 체크하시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각도는 DAN 뭐 다 알 거라고 보고 이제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 이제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될 게, 각도까지는 쉬운데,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이제 좀 아셔야 될 게 있냐면, 여러분들 그 CNC 선반 시간에 치수를 기입할 때 대부분 이 단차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치수 기입하잖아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 둘, 셋. 이렇게 치수를 기입하잖아요. 그죠? 자, 이거를 자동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동. 자, 자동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냐면, 먼저 치수를 하나 기입을 하고, 우선 기준이 되는 거 하나 치수 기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명령어 여기 보이세요? 여기? 연속 지시선, 연속 치수선이라고 있는데, 여기. 아마 단축키는 병렬 치수에 해당될 겁니다. 병렬 치수. 얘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계속 기입이 가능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치수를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아, 요거는 잠깐만요. 병렬 치수가 아니네. 누적 치수 돼 있네. 이건 체크 좀 해볼게요. 이건 저도 잘 쓰는 기능이 아니라서. 이건 아닌데. 아, 직렬 치수. 오케이. 거기 직렬 치수라고 했죠. 제가 직렬 치수 못 봐가지고, 직렬 치수가 이제 요게 해당되는 거고요. 근데 병렬 치수, 그러니까 병렬 치수라는 거는 이제 어떤 개념이냐면, 여기 이제, 여기 보이시죠? 요거? 요거에 해당되는 명령어인데, 지금. 그러니까 기준선 개념인데, 얘는 이제 그 여러분들 이제 절대좌표 개념으로 치수를 뽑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요 한쪽 선을 기준으로 해서 치수를 계속 뽑아 나오는 거죠. 그래서 캐드 같은 경우, CNC선반 같은 경우에는 도면을 그리실 때 요 좌표로 끄집어내시면 편하죠. 계산하기가. 쭉쭉쭉 더해가면서 하면 되니까. 그런 거에 참고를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만 설명해 드리고 마칠게요. 자, 마지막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치수를 이제 기입하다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신 게 뭐냐, 이 간격 유지하는 게 좀 어려워요, 간격. 이렇게 해서 막 그리다 보면은 얘는 이렇게 그리고, 뭐 얘는 뭐 이렇게 위치를 막 이렇게 좀 약간 삐딱삐딱하게, 이게 그리는 경우가 좀 있어요. 간격 조절 잘 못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이렇게 이제 선을 이제 치수를 쭉 그리다 보면은 선이 이렇게 약간의 좀 간격이 좀 안 맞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이제 정리해주는 기능인데, 정리해주는 기능이 뭐냐면, 여기 보시게 되면 연속 치수 옆에 보시게 되면 치수 간격이라고, 치수 간격. 이 명령어가 있는데, 얘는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 거냐면, 먼저 기준이 되는 치수 있죠? 기준이 되는 치수를 먼저 클릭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연속적으로 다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치수를 무조건 처음에 찍습니다. 다 다음에 다 됐으면 엔터 치시고, 거기 밑에 보시면 자동이라 뜨는데, 여기 자동.
그러면 그냥 A 그냥 치시면 돼요. 그러면 자동으로 정리가 돼요. 정리가. 지금은 제가 이걸 막 그려서 지금 약간 애매하게 정리가 됐는데 사실 이렇게 딱딱 맞춰서 그려지는 거예요. 요거를 쓰시면은 굳이 뭐 치수 이런 간격 같은 거 굳이 여러분들 임의로 하지 마시고 요걸 활용하시면 편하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설명을 마칠게요. 마치고 우선 여러분들은 요거 먼저 설정을 하세요. Dimension 가셔가지고 요거 먼저 잡아주시고.